Gravity.
오, 역시 원조는 다르네. 오, 이게 뭐야? 헐, 뭘 골라야 돼?
2002년 처음 서비스를 시작한 PC MMORPG 라그나로크 온라인은 벌써 올해로 19년째 사랑받고 있는 대표 게임이고, 2018년 서비스를 시작한 모바일 MMORPG 라그나로크 M, 출시 후 구글 최고 매출 3위까지 오른 인기 게임으로 두 게임으로만 전 세계 다운로드가 1억 건이 넘는 어마무시한 게임이요. 2020년 3월에는 전략형 RPG 라그나로크 택틱스를 론칭하고 7월에는 MMORPG 라그나로크 오리진을 론칭! 어마어마한 사랑을 받은 거 알아 몰라?
말로만 듣던 게임 맛집 맞네.
여기 TV에도 나왔었나봐. 안녕하세요, 생생 맛집통입니다. 오늘은 이달의 맛집으로 선정된 21년째 맛집의 명맥을 이어오고 있는 곳에 왔습니다. 네, 2002년 4월 4일 처음 문을 연 이곳은 이명진 작가의 라그나로크를 원작으로 하는 온라인 MMORPG를 처음 서비스 시작한 후 지금까지 줄곧 게임 맛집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벌써 지점도 있는데요. 북미, 대만, 인도네시아, 태국, 일본 지사를 두고 다양한 라그나로크 IP 게임을 론칭하며 글로벌 퍼블리싱 및 서비스 노하우를 쌓아왔죠. 또한 2021년 1월 4일에는 싱가포르 지사인 GGH를 추가 설립, 싱가포르, 필리핀, 말레이시아 지역의 게임 론칭 서비스를 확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맛집이라면 매출 확인이 필수겠죠?
이곳의 연간 실적은 2016년 흑자 전환 이래 5년 연속 증가 추이를 보이고 있죠. 그라비티의 연간 매출은 2016년 514억 원, 2017년 1416억 원, 2018년 2868억 원, 2019년 3610억 원이며 2020년 잠정 연결 매출은 4060억 원입니다. 특히 2020년은 오픈 이래 역대 최대 최고치의 실적을 경신했다고 하니 와우, 대단합니다. 맛집 인정?
영상 잘 봤어? 퀴즈 하나 맞추고 선물 챙겨. 원조 맛집의 이름은? 라그나로크 IP로 유명한 글로벌 게임 기업으로 2021년 4월 4일이 창립 21주년인 회사. 정답 댓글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 중 210분께 모바일 커피 쿠폰 쏘는겨. 그중 21분께는 포링 인형을, 10분께는 포링 무드등을 드린다니까.